삼. 원의 접선의 방정식 페이지 이백팔십육. 일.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원리 볼게요. 자, 접선이라면요. 원에 딱 접해 있고 한 점에서 만나고요. 접선은 항상 수직이다라는 거 우리 배운 적이 있죠. 그래서 반지름에 해당하는 요 검정색 얘, 얘랑 요 반지름하고 요 빨간색 접선하고는 서로 수직이다. 그죠? 서로 수직이란 얘기는 기울기끼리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다. 이런 뜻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요 점하고 직선 사이 거리 D하고 반지름 R하고의 길이가 딱 똑같겠죠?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중근을 갖겠죠. 판별식 D가 영이겠죠. 요런 조건을 가지고 접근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원 위에 한 점이 주어진다. 그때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할까라고 본다면 뭐 원 위에 점 어떤 점? 엑스 원, 와이 원이 있겠죠. 그러면 첫 번째는 뭐 y 마이너스 y 좌표 그리고 기울기 x 마이너스 x 좌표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리고 두 번째, 어, 원의 중심과 접점을 이은 반지름의 길이랑 접선이 두루, 둘이 수직하다. 이런 조건을 가지고 푸시면 됩니다. 우리가 다 이미 알고 있는 조건으로 풀면 돼요. 그래서 팔백십일 번 한번 풀어봅시다. 이런 원 위의 점 사 콤마 삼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하네요. 그러면 이 한번 볼게요. 원의 중심은 일 콤마 이이면서 반지름이 루트 십이네요. 요런 원 있고 원 위의 점 사 콤마 삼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뭐가 필요합니까? 반지름하고 접선이 일단 수직하다. 그러면 요 중점하고 원의 중심하고 그 위에 점 얘하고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게요. 기울기를 구해볼게요. 어떤 원리로 풀 거냐면 이렇게 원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접선이 이렇게 있는데 원의 중심에서 그은 요 길이 얘하고 접선하고는 수직이다. 이 조건 쓸 거예요. 원의 중심이 일 콤마 이이고 이 위에 점 어떤 점 얘가 P가 사 콤마 삼이다. 이렇게 생겼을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원 중심하고 얘와의 기울기 한번 구해볼게요. 기울기 사 마이너스 일분의 삼 마이너스 이 즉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네요. 그럼 기울기가 수직하겠죠? 이 접선의 방정식하고는 기울기가 수직하겠죠? 그래서 삼분의 일하고 그 접선의 기울기하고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면 되겠죠? 그래서 m은 마이너스 삼이네요. 어느 점을 지난다고? 사 콤마 삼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을 구하시면 되겠죠? y 마이너스 y좌표는 기울기 x 마이너스 x좌표 얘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오, 이게 접선의 방정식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어, 점이 아니고 기울기가 주어져 있습니다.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면 우리 중학교 때 했던 방법 하시면 돼요. y는 기울기 x 플러스 y절편 이거 하시면 돼요. 그죠? 그 다음에 원의 중심과 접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다. 뭐 당연히 아는 얘기 아니겠어요? 자, 팔백십삼 번 문제 한번 볼게요. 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. 그러면 원의 중심은 일 콤마 일이면서 반지름이 이인 원이네요. 여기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삼인 원이래요. 그럼 이렇게 둘 수 있어요. y는 기울기 x 플러스 y절편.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런데 접하고 기울기가 삼인 직선은 두 개 나올 수 있어요. 이렇게 위에 하나 접할 수 있고 이렇게 아래 하나 접할 수 있죠. 기울기가 두 개 똑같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일 콤마 일하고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하겠습니다. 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, 그리고 일 대입해서 삼 마이너스 일 플러스 n. 그죠? 얘를 정리하면 음, 기울, 반지름의 길이 이라고 똑같, 이랑 같다고 했으니까요. 절대값 이 플러스 n이 어, 얘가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십과 같다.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양변 제곱해볼까요? 제곱하지 않아도 풀 수 있겠네요. 어, 이 플러스 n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다. 이렇게 풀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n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다. 이렇게 되겠네요. 뭐 n만 구했으면 두 개의 직선 구할 수 있죠. y는 삼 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십, 또 하나는 y는 삼 n이 아니고 x 또 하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십 요런 두 개의 직선 나오겠습니다. 자, 사 번 접선의 방정식 공식 봅시다. 이거 중요한 공식이에요. 이거 아주 중요해요. 잘 알아두세요. 중요한 공식. 중심이 원점, 그죠? 중심이 원점인 원, 요런 원 위의 점 엑스 원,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봅시다. 자, x제곱 더하기 y제곱을요. x 곱하기 x, y 곱하기 y로 바꾸세요. 그 다음에 그 두 개의 x 중에서 한 개만 엑스 원으로 바꾸시고 한 개만 와이 원으로 바꾸세요. 그러면 똑같습니다. 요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. 중심이 원점일 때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음, 중심이 원점이 아니죠. 그죠? 요런 거, 요런 거 아래 제곱 위에 점 엑스 원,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똑같아요. 제곱인 애를 하나씩 요렇게 곱하기로 바꾸시고 그거 중에 한 개만 요렇게 변신시킵니다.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에요. 잘 기억해 두세요. 자, 팔백십오 번 문제 한번 봅시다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 위의 점 마이너스 이, 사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? x 두 개를 x의 제곱을 엑스엑스, y의 제곱을 와이와이 이렇게 바꾸시고요. 둘 중에 하나만 얘를 집어넣어라. 그죠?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이십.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십은 영. 아주 간단하죠. 공식만 안다면. 자, 그 다음에 기울기 m이 주어질 때, 기울기 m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봅시다. 역시 얘도 똑같은 식이네요. 중심이 원점인 원, 얘 접하고 기울기가 m이래요. 요것도 많이 쓰입니다. y는 기울기 x, 그 다음에 요 부분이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 한 다음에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, 요 공식이에요. 외워두세요. 요런 공식 필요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어, 중심이 이제 원점이 아닌 원이 있어요. 그리고 기울기를 알려줬어요. 기울기 알려주면 당연히 여기 기울기 여기다 써서 y는 기울기 x 이렇게 시작하겠죠. 근데 얘는 a, b.
x 마이너스 x좌표, y 마이너스 y좌표, 기울기 m, 그리고 뒤에가 똑같아요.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, 그 다음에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, 기울기의 제곱 플러스 일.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이유가 뭐죠? 기울기가 똑같은 접선은 두 개 생긴다 그랬죠? 평행하게 두 개 생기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겁니다. 팔백십칠 번 볼게요. 얘에 접하면서 기울기가, 와우, 기울기를 알려줬네요. 그럼 이 공식 쓰시면 되겠죠. 중심이 원점이니까 그냥 y 마이너스 영 하지 않고 그냥 바로 y, 그리고 기울기 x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나오겠죠. 반지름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. 요 공식 연습해라 이런 문제죠. 자, m에다가 마이너스 삼 대입하시고요. 그죠? 여기 마이너스 삼 대입하시고요. 그 다음 반지름이 얼마입니까? 반지름이 사죠. 요거 대입하면 되겠네요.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의 제곱, 여기가 십이죠. 그럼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루트 십 이런 직선 하나랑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루트 십 요런 두 개의 직선 생기겠네요. 두 개 나온다고 했죠? 자, 공식 연습하는 문제였어요. 자, 오. 원 밖에 한 점이 주어질 때. 자, 이제는 원 밖에, 원에 붙어있는 어떤 점이 아니라 원 밖에 어떤 점이 하나가 주어집니다. 그죠? 그럴 때 볼게요. 어, 얘는 이걸 기억해 주세요. 자, 요 직선, 요 첫 번째 직선, 요 두 번째 직선 있죠? 그죠? 접선. 이 접선은요, A, B를 분명히 지나요. 그래서 기울기를 구해야 되고요. y 마이너스 y좌표는 기울기 x 마이너스 x좌표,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법칙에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원의 중심과 접선 사이의 거리, 접선 사이의 거리 d, 얘가 d가 d이면서 동시에 무엇이다? 반지름이다. 요거 기억을 해주세요. d이면서 동시에 반지름이다. 그럼 뭐 수직으로 만날 거고요. 팔백십구 번 한번 볼게요. 점 이, 이 영에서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자, 중심이 원점이라면요. 가장 편한 식은 이거예요. 요거 엑스엑스 와이와이는 이 이렇게 바꿔가지고 그 둘 중에 하나만 엑스 원, 와이 원 대입하는 거 요게 제일 쉬운 방법이겠죠. 그죠? 그리고 이, 영에서 그었다고 했으니까 원 밖에 있는 어떤 점에서 이 원을 향해 그은 접선이다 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요 접점인 엑스 원, 와이 원이라는 건 분명히 그 원 위에 있는 점이고요. 얘는 원 밖에 있는 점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얘가 원 위에 있으니까 요 식에다가 대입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요 두 개의 식을 만들어 둘게요. 그죠? 그 다음에 어디를 지난다고 그랬어요? 만들어진 이 직선이, 요 만들어진 요 접선이 이 점을 지나겠죠. 당연히 얘에서 그은 접선이니까 얘를 여기다가 대입이 가능합니다. 이, 영 이렇게 대입해서 푸는 게 가능합니다. 자, 그래서 얘를 대입해서 푼다라고 한다면 음, 이 엑스 원 더하기 영이니까 이 엑스 원이 이네요. 일이네요. 엑스 원이 일이에요. 그럼 와이 원 여기다 놓, 대입해서 구할 수 있겠네요. 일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은 이. 역시 와이 원의 제곱도 일이니까. 그죠? y의 값 뭐가 있습니까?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 나오겠네요. 그지? x값은 하나고 y값은 두 개가 나오죠. 그러면 그것을 또 대입해서 정리할게요. 요 식에다 어디다? 요 식에다가 다시 대입합니다. 자, x가 일일 때 y가 일인 거 하나 대입하고 x가 일일 때 y가 마이너스 일인 거 하나 대입해서 정리를 요 식에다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y는 x 마이너스 이라는 직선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두 개의 직선이 나옵니다. 정리는 할 수 있겠죠? 자, 팔백이십일 번 볼게요. 점 삼, 일에서 원에 그은 접선, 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보다시피 중심이 원점이 아니네요. 중심이 일, 이면서 반지름이 이거예요. 그리고 원 밖에 어떤 점에서 그은 접선이네요. 그죠? 그럴 때 뭐가 편하냐면 이 위에 있는 요 공식을 쓰면 너무 복잡해져요. 팔백십구 번 요것처럼 요렇게 풀면 너무 복잡해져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이것도 잘 기억해 주세요.
기울기를 m으로 두고 원에서 중심까지의 거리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같다. 이 공식을 쓰는 게 좋아요. 어떤 걸 써도 돼요. 풀이 방법이 뭐 풀이도 있고 다른 풀이도 있고 여러 가지 풀이가 있죠. 교재에도 보면. 자, 이렇게 놓고 한번 풀어볼게요. 기울기는 m이다 라고 정하고요. 중심이 원점이 아닐 때 이렇게 쓰는 게 편하다는 얘기예요. 그 접선이 있는데 접선이 원 밖에 있는 삼 콤마 일을 지난다고 하네요. 그러면 y 마이너스 y 좌표는 기울기 x 마이너스 x 좌표 기억나죠? 그래서 정리하면 요런 식이 나옵니다. 그런데 d가 무엇과 같다? r과 같다라고 했으니까 d를 구하셔야 되겠죠. 그지? 원, 여기 원의 중심하고 얘 사이의 거리 d를 구하면 그게 무엇과 같다? 반지름인 일과 같다. 그래서 얘가 일과 같다. 그러면 결국 얘네 둘이 같다는 얘기고 양변을 제곱해서 정리하면 요렇게 나오겠죠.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옵니다. m으로 가능한 것은 영 또는 m이 가능한 건 m이 영이거나 또는 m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겠죠. 그지? 그걸 다시 어디에다 대입한다? 얘네들을 요 식에 대입해서 정리하면 y는 일이라는 직선 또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 플러스 오 요런 직선이 나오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설명도 다 끝났네요. 어디까지 푼다? 이백구십사 페이지까지 풀어주세요.